윤계상, 하정우, 윤진서 주연의 비스트보이즈에서 등장한 윤계상, 윤진서 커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칫솔이 왜 그렇게 많아? 체호프의 단편 베짱이와 커콜드, 단편 소설의 대가로 정평이 나 있는 러시아 작가 체호프는 체호프 단편선에서 짤막하지만 여운이 있고 담백하지만 우직한 맛을 주는 단편을 많이 기록했는데요. 거기에 보면 베짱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단편 이야기는 체호프가 의사였기 때문에 의사생활의 경험을 토대로 스토리를 기록한 듯합니다. 이야기는 대충 이렇습니다. 주인공 의사 드이모프는 지금 병상에 누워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내 올가 이바노브나는 바람을 피우고 있네요. 커콜드란 단어는 아내가 공공연히 바람을 피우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참고 지내는 멍청한 남편을 일컫는 말인데요. 과거 유럽 왕실에서 귀족 부인들을 첩으로 삼고 그 남편들에게 작위를 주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들이 대표적인 커콜드의 사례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거에는 아내의 불륜행각을 통해 남편이 출세를 했다는 말인데요. 참으로 신박한 현상이었네요. 네이버 박사는 커콜드의 뜻을 이렇게 밝히고 있네요. cuckold의 뜻은 다음과 같은데요. 1. 바람난 아내를 둔 남자, 오등이 진 남자. 2. 다른 남자 마누라와 바람을 피우다. 3. 남편 몰래 바람을 피우다. 의사 드이모프는 근대판 커콜드인 셈입니다. 자신은 죽어가는 육신을 붙들고 전전긍긍하는데 아내 올가는 바람을 피우고 있으니 말입니다. 교회의 체호프 존 치버는 아내가 공공연히 바람을 피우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참고 지내는 멍청한 남편을 커콜드라 불렀다고 합니다.